아니, 개, 앙. 리프트 보소, 씨. 나이스. 거울. 저것들. 아니, 야, 이거 정신세계 이상해질 것 같아. <laughs> 오. 용자여, 깨어나세요. 이 드립인가? 깃털. 털! 어, 어떻게 하냐? 아이고, 씨. 맞아, 맞아, 이거. 또냐? 음. 봐봐. 뭔 맵에 촉수밖에 없어. 아, 대충 알았어. 어, 뭐하니? 이거를 대시로 들어가. 왜 안 오냐? 아까 어떻게 들어갔지?
음, 빨랐다. 아씨. 아, 그냥 수그리면 되잖아. 아, 씨. 이거는 먹었는데 딸기 먹으러 온 거 아닌데. 지금은 딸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음, 맞지? 내 말 맞지? 제발 낙지? 아! 아, 갈수록 스케일이 너무 커지는데? 어, 열쇠가 두 개?
음. 아, 열쇠 하나. 복수 괴물이 나타났다! 그러니까 이 노란 불빛이 길인, 메인 길인 건 알겠어. 이건 또 뭐야? 아, 태호요? 이게? 태호마저 촉수괴물에게. 내가 찍은 셀카. 예! 이봐, 똥개 마스터. 왜 그러시죠? 똥개 스트리머님. 아, 스트리머래. 똥개 시청자님. <laughs> 목소리도 이상해? 여기는, 여기가 그래요. 예아치! 이런 거, 이런 거밖에 없는 건 아니야. <laughs> 눈깔들이 날 쳐다보고 있다고. 그 정도 나한테 나온다고? 이스 오리진이요? 아, 오리진 해보고 싶긴 했는데. 그, 근데 팔콤 그 이스 시리즈를 안 해봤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 음악들이 배경, 비지엠이 너무 좋아서 지금 제 핸드폰에 넣어놓고 몇 개는 듣고 있어요. 오버드라이브랑 그 다음에 Scars of the Wing인가? 그다음 뭐 할 때는 거. 새로 나왔다고? 아, 그런겨? 몰랐지. 나는 오리진이라 했잖아, 오리진. 그래서 이스 오리진은 그거 옛날 버전 그것만인 줄 알았지.
열쇠, 아, 두 번째 열쇠까지 그럼 열어야 되네, 이걸. 어떻게 열지? 밑에서 올라, 아니, 아니, 아니. 길이 두 가, 두 개였나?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 나 헤매고 있어. 여기 어디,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 아우씨! 아야! 나이스? 그러니까 쟤를 여기까지 유인을 해야 된다는 얘긴데. 들어와. 잘했어. 간다. 여기까지 오진 않겠지. 스위치, 열쇠 발견. 아! 아, 이거를 밟고, 네. 알아받아! <laughs> 저, 근데 저 딸기 먹으려고 온 거야? 거기도 딸기.
아, 그냥 점프구나. 늦고. 늦었어! 빨랐어. 점프. 요거를 밟고. 그렇지. 아, 여기가 아니다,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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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자, 이거 열고. 그리고 요걸 타고 쫙 날아가요. 또 열쇠. 야! 밟고. 우와! 막힘없는 진행 쪼. 아, 죽었네. 여기 가리, 아이, 가리 끄는 아저씨 좀 저리 끄자. 아이씨. 밟아줘. 불은 왜 있을까, 여기? 빼꼼. 음. 어? 야. 아, 이거, 씨. 구미.
열쇠. 왔어, 왔어, 왔어. 아직은 뭐냐고? <laughs> 내 내면의 모든 것들이 이 글의 수정 안에 지루해하고 있다고. 시간이 없어, 매들린. 물고기 아닙니다. 촉수괴물이야, 촉수괴물. 나의 부정적인 엠씨에너지를 나타내는 것 같아. 아니면 말고, 잠깐만, 눈깔이 계속 오는데요? 눈깔이 좀 어떻게 해주세요? 난 너를 포기하자는 영화냐? 아이, 저놈의 턱수염 뽑아, 뽑아버리고 싶은데, 씨. 발로 차! 그렇지. 아니, 그냥 들고, 어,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걸 누르고 있으면은, 아, 거지 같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택배 상하차를 이렇게 시켜 먹네? 이거를, 아유, 씨. 아우, 귀찮아, 씨. 야, 얘를 던져. 오나. 걸어. 던져. 피해! 들어. 가자. 아, 제발. 아야. 던져, 그냥, 씨. 피하고, 피하고, 피하, 아유, 씨, 진짜. 알았어요. 다 준비돼가요, 이제. 내일 작업해서 바로 다 올릴게요. 됐고. 응! 아이씨. 자, 열어놓고, 던져놓고, 가자. 야!
아이, 살았는데. 또 가. 아, 저 위에도 있네. 어이, 어이, 어이! 아이, 진짜 얘. 은근 오는 코스 귀찮네. 그렇지. 땡동. 가자. 아이고. 밟고, 깨고, 튀어! 밟어. 어이씨, 뭐야. 잠깐만. 저거, 뭐지? 딸기는 어떻게 가져가지? 들고 있으면 대시가 안 되네. 와, 쟤, 이거 뭐야. 부활할 때, 충격파 이렇게. 나이스! <laughs> 이거, 요, 쓸모 있는데. 야, 두 마리는 좀! <laughs> 나이스! 띵동! 이걸 던져. 못 넘어가나? 넘어가지. 와. 또 끝이 보여. 얘 빠트리도 되나? 둘 다 죽으면 안 돼.
아, 잠깐만. 이거. 아니, 모자라네. <laughs> 죽어라! 야, 이스볼! <laughs> 어, 어쩌지? 던지고 바로 나 올라가야 되네. 거의 다 왔다고? 진짜로? 별로 이게 믿음이 안 가는데? 아이고, 씨. 이거 뭐야? 아, 위에 있구나, 스위치. 아. 음. You made it? 아이고. 안 돼! 문을 먼저 열고 올까? 빼! 밟어! 째째째째째째 지금이야! 아이! 나이스! 가자, 이제. 어! 뭔가 또, 뭘 방, 아니, 음파 공격이야, 뭐야. 아, 노이즈. 어, yes! <laughs> 아, 귀염. 아, 귀여워. 졸라 귀엽네, 갑자기. 딱 스무 개, 열한 개 놓쳤고. 이백이십칠 번, 아까보다는 사십 번 적게 죽었네요. 아, 좋아. 아니, 잠깐만. 아, 이거 하나 더 있나 본데? 이건 생각도 못했네.
유아. 하나 더가 아닌 것 같다고요? 에이, 하나만 끝나겠지. 이걸로 끝이라고 말해줘. 음... 아, 주무신 글렀다고요? 아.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근데 오늘 같은 지금 이제 지, 지금같이 진행 상황이면요, 충분히 가능할 거라 봐요, 저도. 한 스테이지 한, 한 시간 걸리고 있나, 지금? 아우, 씨. 청소 좀 해야겠나 보다, 씨. 재치기가 나오네. 음. 에? <laughs> 아이, 밤 안 셉니다. 엔딩 이 호도 있다고? 아니, 뭐라고요? 나의 일부분이 빠져나와서 날 괴롭힌다니 이게 얼마나 미친 소리인지 논리인지 처럼 들리는지 너도 알잖아. 에? 밤새는 게 충분히 얼마나 미친 소리인지 너도 알잖아. <laughs> 씨. 엔딩, 그러니까 엔딩이 얼마 남았는데 지금 이 스테이지 다음으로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정상으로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목적이니까. 고마워. 아까 나를 믿어서. 왜 날 이렇게 쉽게 믿는 거야? 산을 올라가면 내려와. <laughs> 저기 그 번지라는 거 아십니까? <laughs> 번지라는 거 아십니까? 어? 그 패러글라이딩이라고 그, 그, 그 고인돌 게임에도 나오는 그 뭐지? 아니면 아까 여기 그 비누방울 있잖아, 비누방울. 그런 거 타고 내려오면 되지 뭘 그냥 뭐 산을 다시 또 내려와야 돼.
락스타! 지티에이 파이브인가? 락스타랬다 갑자기 변호사랬다. 이게 뭐요? 우와! 음. 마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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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다, 그냥 다 줄 수 있는 거야? 내가 얼마나 걸었던 거야? 몇 시간? 내가 피곤하다. 너 가만히 있었잖아. 그러니까 피곤하지 않지. 누가 신전을 지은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촉수 괴물. 어. 히토미에 존재할 것 같군요. 아까 마지막에 잡았던 애도 히토미였잖아. 어? 이 흑인, 흑인을 집어 던져가지고 깼잖아.